운동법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호흡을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잘 봐요. 제가 지금 호흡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호흡은요, 사실상 저중량으로 하면은 호흡 조절 잘 안 하게 돼요. 당연하죠. 왠 줄 알아요? 본인이 충분히 컨트롤 가능하실 중량이기 때문이에요. 말도 조금씩 하면서 호흡은 편한 대로 하면 되지 이러다가 나중에 중량 올라가잖아요. 호흡 그렇게 안 돼요. 호흡하는 방법은 저중량 때든 고중량 때든 똑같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 연습하실 때 잘 봐요. 제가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자, 해머컬 30kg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아, 잠깐만요. 정신 좀 차릴게요. 30입니다. 고중량이 나중에 되게 되면 전문 용어 들어갑니다. 발살바 호흡이란 걸 하게 돼요. 저중량 때는 몰라요. 저중량 때는 좀 이따가 야 끝나고 롤한판? 콜. 야 보뚜유 가자. 야 요즘 원딜 아무도 안 해. 야 나 모대 할 테니까 너 야스오해. 이따 치킨 먹자 끝나고. 이러고 해요. 근데 나중에 고중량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호흡 얘기를 아예 못합니다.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발살바 호흡을 하게 돼요. 발살바 호흡하는 게 뭐냐면 호흡을 가지고 들어가서 내 복압을 엄청 세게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중량 컨트롤을 하는 겁니다. 뭔 말이냐면 말 그대로 호흡을 가지고 수행을 하는 거예요. 끝지점에서 살짝 뱉는 거예요. 내리고 이거예요. 호흡 팁은 이겁니다. 이거예요. 스쿼트 똑같아요. 이겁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호흡 팁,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팁은 수축과 이완을 할 때는 호흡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예를 들어 고중량을 든다 쳤을 때 이렇게 다 빼버리면요, 복압이 터져요. 복압이 내려갑니다. 복압이 형성이 돼 있어야 내 몸을 잡아주죠. 아시겠죠?